오늘 새벽에 데노간 맞으신 분이요.
아, 예, 예. 그,
예, 그분이 또 팔 도 사거든요.
아이고, 이분이 그래, 그, 저, 온도 좀 떨어졌다 올라가는 거죠, 지금?
예.
그리고 seizure를 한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, 경기를.
네.
어떻게, 좀, 그건 좋아졌어요?
지금 열고 계세요. 아, 저, 예.
지금은, 지금은 경기 안 하죠?
지금은 그 잠깐 잠깐 했다 괜찮았다 했다 괜찮았다 그러고요. 약이 더 추가됐어요.
그 선생님이, 그, 주간 선생님이 그 seizure에 대해서, 그러니까 약을 추가했다는 얘기죠?
네네네.
피알엔으로 나온 것도 없고, 또 seizure 할 건데, 밤에 그러면.
네.
일단은 그건 뭐 그건 그렇고 그 저 혹시 그 피알엔에다 Ativan 아이브이 나왔어요? 아이엠 나왔어요? 그런 건 없지 아직?
예.
오케이, 그럼 나중에 처리.
상병은 피알엠을 할 수가 없어요.
예, 원래 이제 Ativan이나 seizure는 아이브이로 해야 되거든.
예. 예.
아,
아이브이로 주셨, 줘서 낮 동안에는 아이브이로 한번 들어갔어요.
Ativan 들어갔어요?
오전에. 네.
Seizure를 많이 하는 모양이네.
예, 계속 있어요.
보호자들한테 notify 됐죠?
보호자 없어요.
아, 자, 참 보니까 차트 보니까 뭐 시에서 이렇게 그 뭐 행려 그런 사람 같더라고.
네. 네네네.
아이고. 뭐 우리라도 잘해줍시다. 아, 뭐 보, 보호자가 없으면 뭐 더 잘해줘야지.
그러면은 뭐 드려요? 데노간 드려요?
우선 삼십팔 도 사 분이니까
네.
어떻게 할까? 데노간을 막 써버릴까? 아니면 그냥 아스페, 아세트아미노펜을 먼저 줄까? 선택해보세요. 어떻게 하면 되겠, 될 것 같아요?
음, 아니, 그냥, 모르겠어요. 데노간이 내일부터는 아예 그냥 주기적으로 났거든요.
내일부터?
네.
아, 오늘은 없죠?
했어요. 네?
아, 내일부터 피아노로 나온다고요?
아, 내일부터는 하루에 세 번 들어가게 오더가 났어요.
아, 그랬어요? 그럼 잘 됐고.
네.
그럼 지금부터 주지 뭐, 그러면.
데노간 하나 더 드릴까요?
예, 예, 그게 낫겠네. 예, 예.
네.
그 뜻밖의 그 보호자들이 없는, 그러니까 이제 뭐 이후에 어떤 간에 지금 보호자가 없는 사람을 시에서 위탁해가지고 그 요양병원에 갖다 놓은 환자들도 있어요. 그래요. 이 말년의 삶이라는 게 참 다양하네요. 다양하네요.
아, 진짜? 어, 이런 거 같.
De toi, ne me regarde pas.
Je ne peux pas, je ne peux pas, je ne peux pas.
Mon amour, mon amour, mon amour.